안녕하세요, 강남바둑입니다. 자, 지금 이 바둑은 최정 구단과 중국의 멍타이링 선수의 바둑입니다. 이 멍타이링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갑조리그 선수고요. 또, 또 이 국내 대회, 예, 특히 서남항배에서 여러 번 우승을 차지했던 정말 강타자입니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삼 삼을 지금 들어갔는데요. 뭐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습니다만, 이렇게 되면 뭔가 땅 따먹기 형태의 바둑이, 예, 진행이 되거든요. 이 멍타이링 선수가 이 세력 바둑을 두는 유저는 아닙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삼 삼을 팠는데, 여기에서 뭐 최정 구단이 무난하게 두면은 뭐 이렇게, 예, 이렇게 둬서 이 어딥니까? 예, 우상귀랑 똑같은 형태로 만드는 것도 예, 한 가지 방법이죠. 자, 하지만 여기서 그냥 최정 구단을 일단 확실하게 이제 현차를 챙기겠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, 이 단 젖힘을 했고요. 자, 계속해서, 자, 그러니까 이제 멍타이링 선수가 끊어서, 예, 백한 점을 잡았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점을 잡았는데, 최정 구단도 이제 실리를 내주기 뭐 싫다. 예, 이런 거죠. 그리고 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, 경우에 이제 흑이 이 빵 때림을 한, 했지만 여기 뭐 영양가가 없습니다. 이쪽에다가 뭐 집을 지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최정 구단이 빵 때림을, 예, 준 거죠. 자, 계속해서 이제 이 좌기 쪽을 이렇게 붙이고 젖혔는데요. 예전에는 이제 여기서 그냥 이런 식으로, 예, 이런 식으로 많이 뒀었죠. 하지만 지금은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, 자, 여기서 이제 백이 단수 치고, 예, 뚫어서 최정 구단은 이 장면에서, 예, 거의 뭐 뒤로 물러나는 경우가 없죠. 예. 그래서 이게 가장 이제 간명하긴 하거든요. 뭐 이렇게 두면은 백도, 예, 좌변 세력 좋고, 뭐 흑도 이쪽 모양 좋고, 이렇게 해서 서로 간에 이제 사이 좋게, 예, 이런 바둑이 되는데, 예, 최정 구단은 이런 이 모양에서 거의 뚫습니다. 어쨌거나 이제 이 최정 구단의 전투적인 이런 성향이 나타나는 부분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계속해서 기니까 입구자로. 사실 여기서는 뭐 백이 밀어둘 수도 있는데, 요걸 밀게 되면 지금은 이 어딥니까?
뭐 좌상귀 쪽에 이제 백의 세력이 좀 있잖아요. 요게, 요게 별로 안 좋아요. 자, 계속해서 여기 날일자로 두면은 백이 붙이고요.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젖히고 단수 치면 요 흑돌 석점을 잡을 수 있, 잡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흑이 나오면 이제 살긴 하는데 이거는 흑의 입장에서 너무, 예, 고생이어서 요렇게 되면은 이제 백이 흑돌 석점을 뭐 버리고 흑은 뭐 이런 식으로, 예, 손을 빼는, 예, 이런 진행이 되는데, 이렇게 되면 뭔가 여기에 이제 흑돌이 쌓이게 되니까 요 좌상귀 쪽 세력이 지워진다 이거죠. 예, 그리고 이제 입구자로 두는 수는 최정 구단이 또 즐겨 사용하는 이런 수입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한 칸 뛸 때 붙이는 수 아주 좋은 수순이고요. 지금 흑이 이거 그냥 느는 거는 끼워서 예, 요 석점이 잡히게 되죠. 자, 그래서 이제 집었는데 여기서 호구를 쳤습니다. 보통은 거의 대부분 이제 이쪽으로 있는 것이 일반적인, 예, 요런 수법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어디죠? 우변 쪽 모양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냥 확실하게 살아두겠다 이거예요. 예, 계속해서 이제 젖혀달라는 거죠. 예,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한 판의 바둑이긴 한데요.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되면 어쨌든 백이 실리를 착실하게 챙겨 두었는데 흑이 뭔가 여기가 좀 어중간하죠. 요 중앙도 세력이고 이쪽 흑도 뭔가 좋은 모양이긴 하지만 여기를 어떻게 지켜야 될지 이게 굉장히 힘듭, 힘듭니다. 자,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멍타이링 선수가 한 템포 늦췄는데요. 바로 최정 구단에 이제 이 강타가 나오니까 이 지금 흑이 한 칸 뛴 건 어쨌든 한 수, 예, 한 수를 손해보는 이런 수거든요. 발이 굉장히 느린 수입니다. 자, 계속해서 이제 요 날일자로 씌웠는데 마음 같아서는 예, 한 칸 뛰어서 뭔가 백돌을 공격하고 싶지만 지금 백이 이제 여기가 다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 뛰어서 나오면은요, 흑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밀어서 집을 지으려고 하면 요 중앙 흑돌이 너무 약해져요. 예, 그래서 이제 일단 멍타이링 선수가 예, 날일자로 이렇게 두었고요. 자, 지금 급한 곳이 있습니다. 예, 급한 곳이. 자, 최정 구단이 이렇게 이제 두 칸 뛰어서 지키니까 예, 여기에서 이 멍타이링 선수가 이제 특공대를 이렇게 보냈는데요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너무 큰 거죠. 예, 근데 지금은 그냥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아싸리, 예, 진짜 요 자리가 굉장히 급한 곳이거든요. 흑 모양을 이제 키우는 편이 훨씬 좋았습니다. 아니면은 여기서 뭐 이렇게라도 예, 지키던 거예요. 이쪽을 이제 키우는 게 좋았는데 자, 남의 떡이 커 보이면은, 남의 집이 커 보이면은 이제 진다는 이, 이런 바둑격은 있거든요. 자, 멍타이링 선수가 그거를 깜빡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. 저 요거 교환까지 해두고, 어쨌든 여기 백, 백 모양에 좀 약간 뒷맛이 많기 때문에 흑이 잡히지는 않거든요. 근데 문제는 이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이제 최정 구단이 나가니까 요 상변 흑돌 넉점에 닫힙니다. 여기에서 이게 그냥 이런 식으로 평상시처럼 받아주면 이거는 이 석점이, 흑돌 석점이 자동사가 되죠. 예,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칸 뛰어나갔고요. 자, 계속해서 끝까지 다 활용을 한 다음에 요 넉점을 또 버리기는 너무 크잖아. 예, 인간적으로. 요걸 살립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 하나 지켜두었고요. 예, 이렇게 이제 요거는 이제 흑이 붙이는 거, 예, 이렇게 이제 붙이면 한 점이 끊어지니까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요, 예, 이걸 이제 방어해두고 요렇게 붙여가는데 이 붙임 수가 굉장히 날카로운 이런 수였습니다. 지-, 계속해서 지금 흑이 느는 거는 백이 끼워가지고요. 요 끼워 이으면은 이 흑돌들이, 흑돌들이 전부 다, 예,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딱 집었는데, 자, 그러니까요. 백이 단수 치고 따버립니다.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뭐 이 진짜 천신만고 끝에 멍타이링 선수가 이제 타개는 했는데, 일단 지금 흑이 여기 이거 찝어가지고 집으로 꽤 손해봤잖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렇게 되니까 지금 백돌이 이런 데 오게 되니까 이 흑도 약하지만 자연스럽게 요 흑이 여기다가 이 멍타이링 선수가 이제 집을 지어야 되는데 여기가 견제가 돼요. 자동 견제. 자, 계속해서 이제 최정 구단이 중앙 쪽으로 나가니까, 예, 이 지킬 수밖에 없을 때 완전 이렇게 되니까 이제 제공권이 아까 흑이 장악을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이거 최정 구단이 이제 큰 소리 떵떵 치는 거죠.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런 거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밀어가면은요, 예, 요 흑돌도 계속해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이 우악, 이 중앙은 포기하고 우악이라도 키우겠다 하고 아래쪽으로 이 멍타이링 선수가 이제 막았는데, 자, 그러니까 이제 백이 헤딩하고 최정 구단이 끊어버립니다.
자, 계속해서 이쪽으로 이제 끌어당겼는데 이건 정말 순진한 수죠. 뭐냐면은 백이 손 빼면은 이제 잡으러 가겠다 이런 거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 이거를 받아줄 사람은 없죠. 예, 최정 구단도 당연히 안 받습니다. 지금 나렐자로 두는데 이게 아주 효율적으로 예, 지킨 거죠. 지금 오히려 예, 이게 찝는 게 선수기 때문에 끊어서 이 중앙 흑돌들을 공격을 가겠다. 이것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멍타이링 선수가 굉장히 바빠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붙였는데 지금 흑이 단수 치는 건 늘어서 그 다음에 수순이 없죠. 이거 두면은 백이 나렐자로 날아가서 이 흑돌 석점이 잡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여기가 백이 선수니까 또 그렇다고 이걸 버릴 수는 없잖아. 예, 이렇게 이제 붙여서 살자고 한 건데, 자, 헤딩하고요. 깊숙이 예, 들어갑니다. 자, 지금 최정 구단 이렇게 들어간 거는 뭐 이쪽에 다 선수다 이거예요. 예, 그래서 한 점이 그냥은 이제 잡히지 않는다. 붙이고 붙여 나오니까 빈삼각으로 둡니다. 뭐 흑이 받아, 이걸 받는다고 하면 단수 쳐서 한 점을 잡겠다 이거죠. 자, 계속해서 이제 멍타이링 선수가 밀어두고요. 요렇게 늘었는데 요 붙인 수가 또 아주 날카로운 잽이에요. 계속해서 이게 막으면 요 젖히는 게 선수가 되거든요. 손 빼면 끼우고 뭐 단수 치면은요, 요 흑돌 넉점이 잡힙니다. 그래서 여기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, 없는데 요거 두면 이제 이걸 늘겠다는 거죠. 이렇게 되면 이 중앙 흑돌이 사활이 걸려버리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거를 하나 미는데 이 느는 거를 이제 간접 보강하겠다 이거죠. 요거 이제 흑이 여기에 흑돌이 있으면 이렇게 둬서 예, 백돌을 잡을 수 있으니까. 자, 그런가 이제 최정 구단이 틀어막고 예, 호구 쳐서 아주 기분 좋게 나갑니다. 자, 계속해서 여기 나가니까 요걸 틀어막고요. 이 한 칸 뛰었는데 요수가 너무 좀 약간 기분에 치우친 수? 이 한 칸 뛴 거는 이제 이렇게 둬서 예, 흑돌 석점을 잡는 게 선수니까 그냥 선수라고 둔 건데, 사실 요거는 이거 빠지는 것까지 다 교환을 하고 예, 요거 좀 아, 아깝긴 하지만 요걸 두고 두는 편이 정수였어요. 요 최정 구단이 한 칸을 뛸 때 들여다본 수가 아주 날카로운 수였는데 백, 백이 일로 늘면은 이 끊어서 뒤에는 넉, 백돌 넉점이 잡힙니다. 예, 그래서 최정 구단이 이거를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데 이때 이제 멍타이링 선수가 따라갈 수 있는 찬스가 왔어요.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이제 가일수를 했는데 이게 정말 손 따라 둔 수거든요.
이걸로는 무조건 여기 넘어갔어야 됩니다. 이 넘어가는 게 엄청나게 커요. 그러니까 이거 두면은 이제 뭐 석점을 잡을 수는 있는데 석점 버리는 거죠. 흑은 뭐 이렇게 둬서, 예, 이게 석점 버리고 이 중앙 흑 어, 어차피 사니까, 예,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렇게 뒀으면 개가 바둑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넘어가는 게 엄청나게 큰 자리예요. 한 스무 집 되니까 집으로만. 자, 근데 이제 중앙을 이걸 두니까 최정 구단이 아래쪽으로 빠지게 되니까 지금 이 석점도 약해졌거든요. 그 여기 흑도 나중에 이 백이 빠지는 뒷맛이 있어가지고요. 이게 엄청 뒷맛이 고약합니다. 일단 선수를 다 해두었고, 자, 그래서 이제 틀어 막았는데, 자, 계속해서 이제 최정 구단이 입구자 두요. 뭐 받아달라는 거죠. 이렇게. 예, 요거. 요거 받아달라. 예. 근데 이제 이것까지 이렇게 받고 있다가는 한 대 맞아서, 예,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? 흑돌 석점이 자칫 잘못하다가, 예, 골로 가기 쉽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쌍점을 두고 걸음아 날 살려라고 도망갔는데요. 야, 이게 눈물나게 당합니다. 여기가. 자, 지금 최정 구단이 이제 아래쪽으로 빠졌는데 이게 아까부터 노리고 있던 수거든요. 야, 이게 진짜 눈물나게 당해. 계속해서 흑이 안 받을 수가 없죠. 요거 뒤로 막았고 수수 중에 이제 뒤로 막는 거는 끼우고 돌려쳐 버리면은, 예, 근데 자칫 잘못하다가, 예, 사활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. 뭐 이거 뭐 되질 않네요. 자, 근데 그래서 이제 요렇게 두고 틀어 막았는데 이게 딱 네 집 내고 살았어요, 지금. 이 자칫 잘못하다 진짜 이 잡힐 수도 있는데 요 백이 이제 붙이면은 살짝 크게 잘못 받으면 큰일 나죠, 여기서. 예, 여기서 이제 크게 이렇게 붙이면은 다행히 살 수는 있습니다만, 예, 백이 지금 젖혀 있는 것까지, 예, 선수가 돼가지고 이게 흑이 딱 네 집 내고 산 거예요. 그 큰, 아까 젖혔으면 여기가 뭐 거의 삼십 집 가까이 날 뻔한 이런 곳인데, 자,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이 요 백돌만 타기하면은 그냥 낙승 모드, 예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멍타이링 선수도 다급하니까 이제 백돌 죽자 살자 잡으러 오는데, 지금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뭐 날일자 두면은 백이 그냥 타개가 되거든요. 예. 한번, 예, 그냥 잡아보게 보자 이거죠. 어차피 백이 살면은 흑은 집부족입니다. 근데 여기서 최정 구단이 이 붙인 수가 좀 너무 추잇한 이런 수였어요. 사실 지금 뭐 그냥 이거 두고 이런 식으로만 둬도 이거 뭐 흑이 잡을 수는 없거든요. 요 밀고 요렇게만 둬도 한 집이 생기기 때문에 뭐 이거 둘 때 이제 어떻게 반, 뭐 이런 식으로 받으면 붙, 붙여서요. 뭐 붙이고 이런 거 틀어 막으면 그냥 쉽게 사는 건데, 요 붙인 게 사실 살짝, 예, 아쉬운 이런, 예, 이런 수였어요.
이제 여기서는 이제 멍타이링 선수가 이걸 집었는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이런 거죠. 지금 무조건 이거는 단수 쳐서 백한점을 잡아야 됩니다. 물론 이렇게 된다고 해도 뭐 흑이 유리한 건 아니에요. 예, 예. 근데 이제 아까보다는 백이 좀 고생할 수, 하게 된 건데, 여기에서 이제 멍타이링 선수는 어, 이 백돌 못 잡으면 어차피 졌다 이거죠. 왜냐면은 요게 이제 내 집 내고 살았으니까 바둑 둘 맛이 사라져 이럴 때는. 자, 그럼 그래서 이제 죽자 살자 잡으러 가니까, 야, 여기서 또 최정 구단의 예, 진짜 엄청난 역습이 시작됩니다. 자, 단수 치고요. 자, 바깥쪽에 다 선수로 예, 교환 다 해두고 자, 늘어버립니다. 그러니까 흑이 안 받을 수가 없는데 찝어요. 자, 요거 안 받으면 이제 먹여쳐서 흑돌들이 쌍방경으로 격으로 잡히게 되죠. 자, 그래서 이으니까 예, 요거까지 딱 끊어서, 자, 손 빼면 단수 쳐서 요 중앙 흑돌이 또 잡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다 이게 백이 절대 선수를 해두고 통 단수를 쳐버리니까 흑돌들이 그냥 싹 잡혔습니다. 한 집밖에 없어요. 예, 그래서 결국 이 장면에서 예, 이 멍타이링 선수가 겁도 없이 최정 구단 대마 잡으러 갔다가요, 오히려 반대로 예, 중앙 대마가 전부 다 몰살당하는 예, 이런 불상사가 일어났습니다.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예, 우리 최정 구단의 전투력이 정말 빛을 발한 이런 바둑이었습니다.